안녕하세요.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 올해 홍산마늘 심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 구월 십일부터 준비해서 조금 일찍 심으려고 미리 트랙터로 밭도 갈아놓고 했더니 가을비가 많이 내리는 바람에 땅이 추져서 작업이 제대로 안 돼 좀 늦게 심어졌습니다. 지난 해보다 이십 일이나 늦게 심어졌는데요. 홍산마늘 올해는 비닐, 비닐 멀칭을 안하고 볏짚 덮어서 키워보려고 좀 색다르게 해마다 해온 비닐 멀칭을 포기하고 볏짚 덮어서 한번 제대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볏짚 덮어 키우는 거는 진짜 오랜만에 키워보는데요. 재배를 해보는데, 어, 수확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트랙터는 동네 형님이 갈아줘서, 어, 편하게 했고요. 나머지는 저희가 이제 수동으로 수작업으로 다 해야 됩니다. 골타는 기계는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루에 빌리는 게 오천 원이에요. 아침에 일찍 가서 빌려다가 이렇게 골을 만듭니다. 고랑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리 퇴비는 트랙터 작업하기 전에 구월 초에 다, 음, 뿌려놔서, 어, 아마 영양분은 충분하리라, 음, 생각이 됩니다.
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내 손을 잡아줘.
시월 십일일 아침 마늘 심을 준비를 합니다. 비닐 멀칭을 안하니 마늘 심을 자리 고랑을 한, 한 줄 한 줄씩 음, 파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늘을 심을 예정인데요. 이렇게 폭 조절 잘 해서 비닐, 비닐 멀칭 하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덜 심어지겠죠. 비닐 멀칭은 딱딱 규격이 있어서 칸이 딱 있는데 이거는 대략 눈짐작으로 하는 거라 마늘은 좀 덜 심어집니다. 올해 마늘 심을 음, 종자가 작년보다는 훨씬 좀 줄어서 어, 밭 고랑 두둑도 음, 일곱 두둑 다 못할 것 같고 아마 여섯 두둑 좀 안 될까 싶습니다. 조금 이제 비닐 멀칭해서 심는 것보다는 어, 마늘 심을 자리가 조금 여유 있어서 마늘 크기가 좀 크게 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제 마늘을 심어 보겠습니다. 마늘 소독은, 음, 저희는 한 시간 정도 소독약에, 예, 물에 탄 소독약에 마늘을 하나하나씩 쪼갠 마늘을 이렇게 망에 넣어서 한 시간 정도 푹 뒹궜다가, 어, 꺼내서 심는데요. 어, 예전에는 음, 소독약에 넣었다가 말려서 심기도 해보고 해봤는데 작년에는 작년에 예, 한 소독약 한 시간 하고 바로 건져서 심은 게, 어, 발아율도, 어, 더 잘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그냥 한 시간만, 어, 소독약에 침전했다가 바로 건져서, 어, 심는 걸로, 어, 바꿨습니다.
응?
그래서 마늘 쪽에 끝, 끝이 뾰족한 부분이 그 위로 하고 뿌리 나오는 부분을 땅으로 해서 약간 눌러주듯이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어, 심어주는데요. 밭고랑을 조금, 음, 첫 줄은 조금 공간이 좀 넓어서 그런가 좀 심기가 조금 힘드네요. 한 백이십 센티미터로 해서 하면은 양쪽에서 둘이 마늘 심는데 더 편할 것 같습니다. 팔 뻗어가면서 안쪽에 심어야 되니까 두둑이 넓은 거는 조금, 음, 작업하는 그 힘이 더 들어가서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끝쪽 부분은 좀 폭이 좁아서 어, 이렇게 쉽게 쉽게 잘 심어져서 좀 그나마 조금, 음, 첫 부분보다는 음, 덜 힘들게 심어졌습니다. 지금 심는 밭에 홍산마늘을 올해 지금 네 번, 네 번째 이제 사 년 연작으로 이제 심어 보는데요. 그래서 음, 비닐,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올해는 볏짚을 덮어서 한번 재배를 해봅니다. 음, 혹시라도 연작 피해가 있으려나 싶어서 비닐 말고 공기도 좀 잘 통하게, 어, 볏짚 덮어서 한번 심어 보는데요. 그래서 퇴비도 많이 주었고, 음, 석회고토 뭐 마늘 비료, 그 다음에 토양 개량제도 좀 넣어서 한번, 음, 미리, 어, 트랙터 갈 때, 트랙터로 이제 작업할 때 다 이제 속, 땅속으로 이제 다 들어갔는데요. 이제 사 년 연작하는 홍산마늘 어찌 클지 좀 기대 반 염려 반 그렇습니다. 이렇게 거의 다 아침부터 심어서 오후 한 세 시까지는 심었는데요. 심고 나서는 이렇게 토양 살충제와, 어, 살균제가 같이 되어 있는 또 약이, 어, 새로 나와서 한번 올해는 그걸로 사, 사서 한번 뿌려봅니다. 흙을 덮기 전에 이렇게 미리, 음, 땅 속에, 예, 들어가게, 예, 뿌려줬는데요. 살충제를 뿌리고 그다음에 흙을 이렇게 덮어줍니다. 살살 흙을.
흙을 덮은 후에는 음, 미생물 발효액 이엠을 뿌려주, 뿌려줍니다. 마침 미, 이엠 무료로 나눠주는 날이라 바로 타와서 물에 타서 희석해서 어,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어, 제초제도 어, 마저 뿌려줍니다. 그러면 풀, 당분간 풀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시월 십이일 음, 아침인데요. 전날 다 못하고 어, 십이일 날 오늘 아침에 나와서 이제 볏짚을 덮어줍니다. 요즘은 볏짚도 다 크게 말아서 이렇게 조그맣게 마른 볏짚 구하기가 힘든데요. 마침 옆 동네 친구네가 또 이렇게 작은 거 볏짚을 모아놓은 게 있어서 또 얻어다가 이렇게 마늘 위에 덮어주게 되었습니다. 마늘 고랑에도 좀씩 펼쳐주고 흙이 안 나, 흙이 안 보이게 너무 두툼하게 하면 또 마늘 싹이 나올 때 힘드니까 적당히 흙만 덮어지게 펼쳐서 덮어줍니다. 올해 나온 볏짚이 아니고 작년, 재작년 이렇게 계속해서 모아놨던 볏짚이라 볏짚은 바삭바삭 아주 잘 말라 있습니다. 이런 볏짚을 덮어줘야 어, 마늘도 싹이 나올 때 에, 덜 무거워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일곱 두둑을 다 못 채우고 올해는 여섯 두둑 조금 안되게 심어졌는데요. 좀 마늘 심을 음, 양이 조금 부족해서 어, 올해는 이만큼만 심기로 하였습니다. 비닐하우스에 미리 심어 놓은 것도 있어서 어, 맨 끝자리는 이제 양파 시월 말에 어, 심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좀 빈 자리로 놔둡니다. 다, 시, 다 볏짚을 어, 뿌리고 나서 스프링클러로를 설치하는데요. 어, 요즘 비가 이제 좀 안 내려서 비, 비가 올 때는 많이 오더니 요즘은 저희 지방은 음, 비도 좀 비껴가서 다행히 마늘을 잘 심어서 다행인데 이제 마늘 씨앗이 싹이 음, 잘 나오려면 음, 땅이 좀 축축해야 합니다. 볏짚도 어, 말라 있는 상태라 바람에 날아가니까 어, 물을 좀 주어서 약간 무게감 있게 해둬야 볏짚도 바람이 불 때 안 날라다서 안 날아가서 제자리에 잘, 잘 있게 이렇게 물로 어, 무게감을 줍니다. 한 이십 분 정도 물을 주고 어, 이 이것은 음, 지난달 구월 이십팔일 추석 전날에 심은 음, 비닐하우스에 볏짚 덮어 어, 분 음, 홍산마늘 밭인데요. 지금 새싹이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로써 음, 시월 십이일 날 이제 마늘 작업이 이제 다 마쳤습니다. 이제 새싹이 잘 올라오기만 어, 기다려 봅니다. 다음에 볏짚으로 키우는 홍산마늘 음, 새싹 나오는 과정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